안녕하세요 여러분. 채권자분들을 위해 중요한 문제, 바로 돈을 갚지 않는 채무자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혹시 돈을 빌려주고 돌려받지 못해 고생하고 계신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채무자의 미납 정보를 등록하는 효과적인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법원을 통한 등록입니다. 채무자가 6개월 이상 채무를 변제하지 않고 법원 판결문, 공정증서, 지급명령 등 법적 효력이 있는 문서를 가지고 있다면 법원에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등재가 완료되면 채무자는 신용카드 발급, 대출, 기타 금융거래에 제약을 받게 됩니다. 신용불량자로 등록되어 채무 변제에 대한 상당한 압박을 받게 되는 것이죠. 두 번째 방법은 신용정보회사에 등록하는 것입니다. 판결문, 공정증서 또는 채무자에게 발급한 세금 계산서와 같은 증빙서류가 있다면 신용정보회사에 채무자의 연체 정보 등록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채무자의 신용등급이 하락하여 신용카드 발급, 대출 등 금융거래가 어려워집니다. 가장 큰 장점은 법적 절차 없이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어 보다 빠른 채권 회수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. 법원 등록이든 신용정보회사 등록이든 포기하지 마십시오. 적극적이고 단호하게 대처해야 합니다. 전문가와 함께하면 채권 회수가 더욱 빠르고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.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. 1577-4771로 전화하시면 무료 상담 및 사후 관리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채권 회수라는 힘든 과정을 헤쳐나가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힘내시고 꾸준히 노력하시길 바랍니다.